판팅위 선수하고 김명훈 선수의 대결이었는데요. 하이라이트 부분 잠깐 이제 짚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대결의 가장 큰 포인트가 되는 부분은 이 중반 부분의 전투가 딱 시작하기 전이었는데요. 여기를 보시면은 이 판팅위 선수가 여기까지는 사실 흐름이 괜찮았어요. 괜찮았는데 어, 원래는 붙이는 수라던가 이 덮어 씌우는 수를 두면서 백을 좀 확실하게 공격해 나가면서 백이 살아갈 때 여기를 중앙 부분을 또 갈라가는 형태를 이제 생각을 했어야 됐는데 일단은 어, 좀 안전하게 두었고 그래도 여기까지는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여기 부분에서 좀 실수가 나왔습니다. 늘어가는 수가 냉정하게 좋았는데 이 젖혀가는 부분부터 여기서부터 좀 실수가 등장을 했어요. 원래는 이 자리를 젖혀가는 걸 생각을 한 것 같은데 근데 끼웠을 때 흑이, 백이 다 연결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면 백 입장에서 좀 타개가 쉽게 된 느낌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여기를 연결하고 그 이후에 이제 진행이 됐는데 여기서부터 좀 많이 흔들리기 시작했어요. 이 교환이 결국에는 나중에 백이 이곳으로 손이 돌아오면은 끼어가는 수가 가능하기 때문에 흑이 계속 여기서 신경이 쓰여서 원래는 중앙 부분을 받았어야 되지만 냉정한 판단을 하지 못했습니다. 결국 여기를 지키고 백이 다가오면서 어, 지금이라도 흑이 중앙 부분을 지켜놨어야 됐는데 여기를 안 지키고 한 번 더 손을 뺀 게 실수였어요. 이게 바로 패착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여기를 두었기 때문에 백이 좀 편한 흐름으로 진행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여기서라도 냉정을 차렸어야 됐는데 흑이 여기를 두어가면서 오히려 백이 약점이 있었던 곳을 좀 긁어부스럼을 해줘서 지금은 끼어가는 수가 가능하죠. 이 수가 되기 때문에 갑자기 여기서 흑이 좀 많이 흔들렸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서 김명훈 선수가 정확하게 응징을 딱 했죠. 이 자리를 또 끼어가면서 조금이라도 더 이득을 보려고 뒀었고, 판팅위 선수가 그나마 최대한 버텨가는 수를 뒀는데 여기서 한번 위기가 있을 뻔했습니다. 김명훈 선수는 여기를 단수를 치고 잡을 때 여기를 단수를 치는 수를 계속 노렸어야 됐는데 아니면 여기를 젖혀가던가. 근데 지금 실전은 여기를 뒀죠. 이 수가 어, 졌으면은 패착이 될 뻔한 수였습니다. 왜냐면 흑이 여기를 하나 두는 게 선수예요. 받을 수밖에 없는데 그때 지금 여기를 연결하는 게 아니라 이 자리를 늘어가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백이 끊을 때 이렇게 나와서 끊으면은 어, 정말 어려운 싸움이 됐거든요. 이렇게 되면은 백도 아직 다 못 살아있기 때문에 어, 이 돌을 이제 살리는 것도 지금 중요하고 완벽하게 살 수가 또 없는 모양이에요. 그리고 둔다 하더라도 이런 식으로 나왔을 때 또 문제가 생깁니다. 이렇게 됐으면 바둑이 훨씬 어려워질 뻔했는데 다행히 여기를 받아주면서 다시 한번 김명훈 선수가 승기를 잡았죠. 그 이후로는 이제, 어, 기회를 한번 잡고 나서는 김명훈 선수가 쭉 계속 유리한 상황으로 이끌어 갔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판팅위 선수가, 어, 여기 중반 부분에서 한번 흔들렸던 그 멘탈이 계속해서 연달아서 실수가 등장을 하게 되면서 결국에는 여기를 들여다본 수, 이게 무리였습니다. 이게 굉장히 큰 무리였기 때문에 그 이후로 김명훈 선수가 약간의 위기는 있었지만 결국에는 다시 이쪽으로 손이 돌아오면서 그 이후로는 김명훈 선수의 승기, 승리가 이제 확실시해졌죠. 그래서 김명훈 선수의, 어, 장점이 좀 돋보인 바둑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기회가 왔을 때 확실하게 잡았기 때문에 결국 김명훈 선수가 이제 농심배에서 삼 연승을 거두게 됐고요. 그래서 이 바둑의 하이라이트는 이제 여기 부분, 중앙 부분, 이쪽 두 가지 정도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흑의 패착이죠.